내일은 소나기 예보 없이 온종일 맑겠습니다. 하지만 장시간 외출은 위험합니다. 햇볕이 강해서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아지겠고요. 오존 농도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사이가 위험하니 가급적이면 이 시간대는 외출을 피하시면 좋겠습니다. 기온도 더 올라갑니다. 내일 한낮에 서울은 이십칠 도로 오늘보다 이, 삼 도 정도 더 높아지겠고요. 유월에 들어서는 금요일에는 삼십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다만 아직까지는 습도가 그리 높은 편이 아니라서 아침 저녁에는 선선한 감이 남아 있습니다. 낮에는 아무리 더워도 큰 일교차는 항상 생각해서 건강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십사 도, 대구 십칠 도, 전주가 십오 도까지 떨어지고요. 한낮 최고기온은 서울이 이십칠 도, 전주 이십육 도, 대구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. 한편 예상보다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미세먼지가 적습니다. 내일 오전까지는 곳곳에서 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지만 크게 위험한 수준은 아니고요. 오후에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낮게 일겠지만 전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 당분간 바닷물 높이가 높겠습니다. 주말에도 맑은 하늘에 한낮에는 덥겠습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